네, 충, 충주시 호암동에 사는 안상기입니다. 아, 육십구 세입니다. 네, 충주에서 계속 태어나서, 아, 초등학교는 금가에서 태어났고, 아, 중, 중고등학교를 충주에서 계속 다녔습니다. 아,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는, 아, 제가 이제 저희 집에 과수원을 하고 있었는데, 저희 과수원을 하면서도 남의 과수원에 가서 사과 따먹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게 가장 추억에 남고 재밌었습니다. 그때는, 에, 서리를 해도 큰 죄가 안 되었기에, 어, 저희 과수원도 울타리가 없었어요. 그래서 자유스럽게 넘나들면서 사과를 따먹고 그랬는데 그 시절이 참 그립습니다. 글쎄요, 제가 첫 직장을 좀 늦게 잡았어요. 군대도 늦게 다-, 다녀왔고, 결혼을 하면서 막, 막 이제 팔십칠 년도에 우체국에 입-, 입사해서 삼십이 년 동안 우체국에서 이제 근무를 했는데, 아, 그때 당시에는 그 저, 저희 집에서 우체국을 출퇴근하기에 좀 먼 거리, 약 그 이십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를 출퇴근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우체국에 다닐 때, 어, 오토바이를 타고 출퇴근을 하-, 했기 때문에 재미라기보다도, 아, 위험한, 위험한 고비를 몇 번 넘기고 그래서, 아, 추억보다는 그 경미한 사고도 몇 번 있었습니다. 새벽에 그 안개를, 안개를 뚫고 충주시 신-, 신림역까지 출퇴근하기에, 아, 늘 벅찬 그런 출퇴근을 시작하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 저는 그 재직 시절에, 우체국 재직 시절에 등산을 많이 다녔었습니다. 이제 제가 등산을 다니면서, 에, 등산 모임에 이제 총무도 맡고 회장도 맡고 해서 전국 산을 누비게 되었는데, 한라산부터 시작해서 백두산까지 산이란 산은 어, 명산을 찾아다니면서 등산을 즐겼습니다. 그게 가장 기억에 남고, 한 번은 강원도 치악산을 갔는데 어떻게 반찬을 준비를 못, 어, 미흡하게 해가다 보니까 세 명이서 마지막 이틀, 이틀이 남았었는데 왕소금만 남았더라고요. 왕소금으로 이틀을 끼니를 태우고, 저 채우고 치악산을 등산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고, 그리고 설악산을 한번 갔는데 설악산 그 공룡능선을 가기 전에 한 친구가 사고가 나는 바람에 공룡능선을 끝내 가지를 못하고 등산을 에, 마치게 되었어요. 그게 또 가슴 아픈 기억으로 남고 있습니다. 이제 공무원 퇴직하고 나서 가장 처음에 하고 싶은 게 내 생활도 중요하지만 아, 작은 생활에서 시작하면서 봉사활동을 하고 싶었어요. 예, 자, 내 작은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찾다 보니까 이제 지금의 이제 통장을 맡게 되었는데, 통장을 들어가서 큰 힘이 되지는 못하지만은 내 작은 힘으로 남을 도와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그걸 찾다 보니까 이제 뭐 여기 경로당까지 왔는데요. 글쎄요, 봉사라는 게 참 작되면 작고 크되면 크고 할 일이 무궁무진하잖아요. 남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거 결코 쉽지는 않지만은 남은 시간을 그렇게 보내고 싶습니다. 남을 위해서 작은 일을 꾸준히 하면서 내 한 손 어, 힘들어도 남을 위해서 봉사하겠다는 거, 그런 각오로 살고 있습니다. 안상기 잘 살아오고 있다. 화이팅!